십오 장 아시아 사회에서의 신성 기하학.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국 서울 컨퍼런스에서 나온 메시지입니다. 나는 상승 마스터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나는 오늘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하나는 아시아에 퍼져 있으면서 사회의 모든 계층에 침투하려는 거짓된 그리스도교에 대해 내 존재로부터 직접 그리스도의 심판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서양에서 지배적 위치를 차지해왔던 형태의 그리스도교는 지금 세상의 다른 지역들까지 확산되기 위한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이에 나 예수 그리스도는 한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있는 가톨릭 교회에 그리스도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는 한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있는 그리스도교 교회에 그리스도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는 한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있는 근본주의 교회에 그리스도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나 예수 그리스도는 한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 있는 모르몬 교회에 그리스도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이제 내가 물질 세계에서 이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여러 파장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의 심판은 여러분이 내 존재와 조율한다면 여러분을 통해 작용할 수 있고 여러분의 요청과 수용으로 재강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나는 여러분에게 이 요청을 해달라고 당부합니다. 아시아에 있는 거짓 그리스도교. 나는 또한 거짓된 그리스도교의 배후에 있는 모든 대형 교회와 지부들, 그것을 지지하는 데몬 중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데몬들에게도 그리스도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오늘 그들은 심판받았고 여러분의 요청으로 그 심판이 강화된다면 대천사 미카엘은 그들을 결박하여 점차 데려가 버릴 것입니다. 그러면 수백 년 동안 서양에서 자리를 차지해왔고 아시아에도 지배적인 위치를 구축하려 손을 뻗치고 있는 이 거짓된 종교는 여기서 사라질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는 어떻게 한국과 아시아의 황금시대를 가져오게 될까요? 그것은 나의 메시지와 가르침을 접할 수 없는 거짓된 그리스도교를 통해서는 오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황금시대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오직 임계수치의 사람들이 깨어나서 각 개인이 자기 내면의 그리스도를 자각하고 받아들일 때만이 가능합니다. 그 누구든 그리스도 영, 성령의 흐름에 스스로 가슴을 열고자 한다면 성령은 그를 통해 흐를 것입니다. 진실로 이것이 내가 오래전에 전했던 중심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소수 엘리트만이 신의 나라에 접근하고 성령의 흐름을 전할 수 있는 특사가 될 수 있다는 말은 전적으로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나의 제자들, 사도들이 설명한 진실은 성령은 흐르고자 하는 곳으로 흐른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은 인간 사회에서 인간들이 설정해 놓은 계급을 존중하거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인간들은 지상에서 꼭대기에 있는 존재들에게 거의 신과 같은 권력을 부여하는 인위적인 권위의 피라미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거짓된 그리스도교에 대한 그리스도의 심판. 그러나 성령은 열린 마음과 가슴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 그리고 다른 이들을 조종하거나 통제하려 하고 심지어 그 목적을 위해 신에 대한 믿음까지 이용하려는 악한 의도를 깨끗이 씻어낸 사람들을 통해 흐를 것입니다. 신에 반대하는 타락한 존재들의 목적을 위해 사람들을 조종하면서 자신을 신의 대리인으로 자처하는 것, 그보다 더 엄청난 조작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내가 베드로에게 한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나는 오늘 나를 대리한다고 주장하는 거짓된 그리스도교에 천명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모욕했다. 너는 신의 일보다 인간 세상의 일에 탐닉하고 있으니 나에게 속하지 않는다. 너는 나를 대리한다고 주장하고 내 이름을 이용하고 원하는 만큼 예수라는 이름을 부를 수 있겠지만 나로부터는 응답을 듣지 못할 것이다. 네가 겉으로는 그리스도에게 충성하겠다고 주장하면서 실제로 충성의 맹세를 바쳤던 대상인 어둠의 지배자로부터만 응답을 들을 것이다. 내 말이 가혹하게 들리겠지만 이는 가혹한 것이 아니라 단지 현실에 입각한 것입니다. 오늘날 보이는 종교화된 그리스도교는 사실상 나에 대한 모욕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요청했던 것과는 정반대입니다. 나의 요청은 여러분이 형제 자매들의 수호자가 되고 그들이 여러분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그들에게 해주고 더 나아가 내가 했던 대로 형제 자매에게 그리고 스스로에게 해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가 했을 법한 행동을 다른 이들에게 하는 것, 이것은 이 시대를 위한 훌륭한 슬로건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그리스도교인이 예수라면 어떻게 했을까 하고 궁금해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의 가슴과 조율한다면 그리스도가 여러분 개개인을 통해 무엇을 할지를 알 수 있으므로 의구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내면의 그리스도를 인식하고 받아들인다면 그리스도는 여러분 내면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스스로의 가슴 안에서 나의 가슴과 조율하고 싶지 않다면 나를 대리하는 체하는 행위를 멈추세요. 가슴에 하나됨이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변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개별적인 그리스도 의식을 실현한 사람들이 황금시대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제 아시아에서 거짓된 그리스도교를 통해서 황금시대가 열리지 않으리라는 것은 명백합니다. 그러면 황금시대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그 주역은 한국과 아시아의 각 나라에서 내면으로 들어가 자신들의 그리스도 의식을 실현하는 이들입니다. 그리스도 의식의 구현이 바로 이 시대를 위한 우리 가르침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한국과 아시아의 모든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깨어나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모두 인정하게 되는 것이 내 비전은 아닙니다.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이 대중적으로 받아들여지기까지는 분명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사랑하는 이들이여, 우리에게는 그렇게 오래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성 저메인이 황금시대에 대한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황금시대의 도래가 지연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형제자매들이 내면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달라고 영적인 존재인 여러분이 요청을 해야 합니다. 비록 그들이 그리스도를 어떻게 말로 표현할지 의식적으로는 알지 못한다 해도 말입니다. 비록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상승 마스터들이 누구인지 몰라도 그리스도 의식을 구현하고자 할 것입니다. 진실로 지구에는 그런 움직임, 성령의 흐름을 막을 수 있는 힘이란 없으며 이것은 내가 지구에 육화하기도 전에 상승 마스터들이 세워놓은 멋진 계획입니다. 그리스도 의식을 이미 성취하고 육화한 일만 명이 깨어남으로써 수백만 명에게 개별적인 그리스도 의식을 일깨우려는 우리의 계획에 약간의 편차와 지연이 생긴 것은 사실입니다. 나의 내적인 메시지에 대한 의식적인 자각이 없더라도 여전히 많은 사람이 내면의 차원에서 지난 이천 년 동안 그리스도 의식의 정도를 높여왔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곳 아시아를 포함한 모든 나라에 퍼져 있습니다. 우리가 설명했듯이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이 있지만 그들은 여러분이 아는 것을 의식적으로 알 필요는 없으며 직접 말로 표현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들에게 이미 많은 사람이 그래왔듯이 자신들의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디딤으로써 그리스도 의식을 실현하기 시작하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권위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용기. 여러분이 요청해야 할 하나의 특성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이천 년 전에 육화했을 때 그토록 많이 구현했었던 그리스도 의식의 바로 그 측면을 실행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는 실제로 경전에 기록된 것보다 더 빈번히 그 특성을 드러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개적으로 권위에 대해 의문을 던질 수 있는 용기와 의지입니다.
여러분은 내 담화 이전에 다른 마스터들이 여기 아시아에서 황금시대를 가로막는 주된 특성은 최상층에서 아래로 권력이 내려가는 구조인 중앙집권적 사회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사회 구조가 아시아 문화와 한국에서도 널리 퍼져 있고 그 사회의 구성원들은 모두 자기 위치를 받아들여서 낮은 위치에 있는 이들은 누구도 과감하게 자기 윗사람들의 권위에 의문을 품지 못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해당 지위의 임무를 수행할 능력이 없는 많은 사람이 권위를 가진 지위로 올라가는 문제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이 그 지위로 승진하는 이유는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 인맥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지위에서 요구되는 역량과는 전혀 상관없이 특정한 가문에 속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서로 혜택을 주고 높은 지위를 차지하게 해줍니다. 일단 권위적 위치에 오른 사람이 자신이 그만큼의 역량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고 해서 그것을 인정하고 사퇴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가족의 엄청난 실망이 되고 명예도 실추되어 체면을 잃는 일이기 때문에 그는 그 자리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무능을 숨기기 위해 그가 하는 일은 그 지위가 가진 외부적 권위 뒤에 숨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 아래의 누구도 그에게 의문을 품고 대항할 수 없다는 것에 의존하면서 자기 위 사람들이 그를 훈계, 시정 조치하거나 혹은 해고할 만큼 심각한 실수를 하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사회에서 그런 지위에 있는 너무나 많은 사람이 지속해서 불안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진실로 자신이 그 지위에 맞지 않음을 잘 알고 있어 상관이 그들을 끌어내릴 만큼 큰 실수를 하지 않기만을 바랍니다. 물론 그들은 이로 인해 인생의 대부분을 고통스런 상태에서 살아갑니다. 이는 사회적으로도 치명적인 것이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 그 자리에 합당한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음으로써 황금시대가 실현되는 데 필요한 진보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여러분은 내면에서 이러한 의식을 극복하고 잘못된 상황을 만들어가는 권위에 맞서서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목소리를 낸다는 것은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더 훌륭한 대안이 있고 모든 관련자에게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방법이 있다고 알려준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자신의 영성과 성취 수준을 자각하지 못하는 형제자매들이 깨어나 자유롭게 권위의 의문을 제기하는 그리스도 의식의 측면을 행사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